야, 내 이름 도읍지. 졸업할 때까지 조용히 살고 싶은 게 알아서 기어라잉. 아씨. 실화냐? 리볼버전이요? 뭐야? 요 학교 물이 왜 이래? <laughs> 뭐해 거기서 친구야! 친구야! 거기서 뭐해 임마! 마! 마! 방심하면 쓰나 임마! 마! 내가 학교 짱이다 임마! 방심하면 쓰겠냐고! 자식이 말이야. 긴장하고 있어야지 이놈의 자식이 말이야. 마시면 어떡합니까? 음료수를. 음료수를 <laughs> 마시면 어떡해요 여기서 이, 이 학교에서. 수순, 아, 하프 써야겠다 그냥. 다 제가 예? 기억하고 딱. 예? 아니요, 춘천, 춘천. 건너갑시다. 말대로 안 된다고. 가자. 어차피 이거 무조건 밀베에 잡히겠지? 노란핑에 있으려나? 벌써 건넜나? 아니요, 지금 스카랑 움프예요. 아, 학교 졸업했는데 이일일이라니. 오늘의 치킨이요? 아, 원래 막 오늘의 치킨 잘 안 하거든요? 귀찮아서. 근데 오늘은 뭔가 끌려서 해봤어요. 왜냐면 제 마음은 갈대기 때문이에요. 이거 맥크리 써보자. 어, 나 뭔가 위협, 위, 위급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죠? 내가 또 오버워치에서 맥크리 장인이기 때문에 잘 쓸 수 있어.
네, 하이요. 맥크리 또 내가 또 <laughs> 장인이기 때문에 제가 장인입니다, 맥크리. 진짜임! 나 잘 쏨. 맥크리 잘함. 어, 갑자기 맥크리 하니까 맥크리 하고 싶다. 근데 다이아 가니까, 오버워치 다이아 가니까 이제 딜러를 못 잡겠어. 눈치 보여가지고요. 겐트미안 장인이라고? 겐트미안 못해요, 저는. 어, 오, 좋았어. 내 다시 최고지? 이걸로 바꿀까? 저기 버기 하나 있다. 오, 이, 아, 원래 이뚝이었구나. 안 돼, 내 행운의 이뚝. 행운의 흰, 흰뚝. 흰뚝이 최고지? 스타일리시하게. 홀로가 짱이라고? 네, 다시 짱인 도읍지 짱짱언니 안녕하세요. 여기, 요런 데서. 요런 데서 헤엄쳐오는 애들 쏘나 보다, 그죠? 힘차게 달려간다 시골버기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화장실 가고 싶어. 맨날 탑텐 때 화장실 가고 싶다. 따개비요? 따개비 요런데 바위 암석 같은 데 있잖아요. 요런 모래사장 말고 요런 암석 바위 이런 데 딱 붙어있는 거예요. 따개비가 바위에 붙어있잖아요. 아, 그니까 이 조끼가 안 나오네요? 파밍을 했는데. 나나나나나. 요 산에도 많고. 따개비 레알 밥도둑이라고? 어? 아씨, 딱 안냐? 거기서 딱 안냐? 아이씨. <laughs> 탁숙이네. 어, 일로 오네? 어, 저기 있네? Yes.
저거 먹고 싶다. 네, 안녕하세요. 조끼가 아예 없어. 그러니까 저 친구 두들겨 맞다, 맞고 온 친구인가 봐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두들, 그 조끼가 없어서 두 방에 죽었구나. 오. 아! 어, 예. 근데 왜 안 맞지? 영 점이 왜, 영 점이 왜 근데 높은 거 같지? 아, 근데 쟤 먹고 싶은데? 저거 먹어도 되지 않나? 먹지 말까? 먹지 말자. 드링크도 네 개 있고. 어, 뭐야? 어, 뭐야? 아씨! 토리야! 말하고 다녀야지. 큰일 났다, 이거. 하하하하. 미치겠네, 이거. 아, 토리야.
아, 저기 있다. 나이스! 지지! 치킨 먹었습니다. 지지! 치킨 먹기 참 쉽습니다. 연막탄만 쓴다면.